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유, 이겨요. 윤석열 봤잖아요. 아유, 괜찮아요. 김건희 봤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일 줄 몰랐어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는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지지율로는 이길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하고 서울의 소리가 나라를 구했다 이러듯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더 뛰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청자들이나 저도 궁금한 게 과연 최종 결과 얼마나 차이로 우리가 이길 건지 <laughs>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하느님이나 알고 있을 결과라고 보는데 우리 위원장님은 뭐 어떻게 결과가 날 거라고 이렇게 딱 그 예상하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이렇습니다.
네.
어, 지난 문재인 대통령이 승리하실 때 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예.
지지율이 사십일 퍼센트였는데 투표 득표율이 아니 오십 퍼센트가 넘기지 않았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촛불이 전국에 타올랐을 시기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얻은 득표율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홍준표 후보가 얻은 득표율이 이십육 퍼센트가량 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 득표율들이 있었고요. 그쪽을 다 합치면 문재인 대통령을 넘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은 나뉘어져 있어도 그쪽이 집중되어 있어서 그리 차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쪽이 합쳐지게 된다면 더 크게 이길 가능성은 없어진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가 바로 얼마 전이었습니다. 저희는 서울에서 뭐 압도적으로 깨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금방 바뀔 수 있을까? 저는 그러긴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우리 후보가 열심히 뛰고 그리고 그때 단점들을 부동산 문제 그리고 또 그 소통의 문제, 이 코로나의 문제 이런 것들을 극복하면서 이겨내고 가고 있으나 그러나 저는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지지율로는 이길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하고 지금부터 설날까지 다시 더 지지율을 올려놓고 본선으로 들어가서 압도적으로 여론 지지가 나와야 아마 현장에서 현실적으로 함을 깠을 때 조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해도 이겨도 조금뿐이 못 이긴다.
그렇습니다.
압도적으로 해서.
지금으로는 그 여론조사가 조금 더 나오고 있고 안 나오다가 나오니까 약간 안도의 이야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유, 이겨요. 윤석열 봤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일 줄 몰랐어요. 아유, 괜찮아요. 김건희 봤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일 줄 몰랐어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실제로 어, 중도였던 분들이 많이 하십니다. 저는 저희 지역도 그렇고 나는 보수인데 말이야 서영교 의원 이러면서 이야기하는 분들도 꽤 많이 생기셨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은 녹록치 않은 상황이다. 그리고 저희들은 약간 올라간 지지율로 긴장을 늦춰서도 되지 않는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많고 지방의원이 많아서 이길 거라고 하지만 그거는 사월 칠일 재보궐, 서울 재보궐선거 때도 똑같았습니다. 국회의원 많았고 지방의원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저희들은 더 국민께 반성하고 잘못한 것들을 더 지적하시는 것에 대해서 새겨 듣고 국민의 목소리를 더 듣고 그리고 국민이 어디가 아픈지 그리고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그리고 우리 후보가 얼마나 따뜻하고 감성적이며 아픈 사람들을 대변할 수 있는지 그러면서도 세계 속에 세계 지 파이브 주가 오천 그리고 오만 불 시대를 향해 달려가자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낼 가장 적임자라고 하는 것을 알려나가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
예.
과연 윤석열 후보가 지 파이브 주가 오천 오만 불 근처 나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 프로 티비에서 보듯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것인지 그리고 또 자기의 잘못을 다른 데다 다 떠넘기고 자기 가족은 자기가 다 비호하고 정말 저는 이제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더 더 주변에 알려야 합니다. 우리끼리 얘기는 소용이 없을 것 같고요. 우리끼리는 다짐하고 주변에 알리고 더 전파하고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삼 퍼센트가 나라를 구했다 이러듯이 서울의 소리가 나라를 구했다 이러듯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더 뛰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뭐 일단 최선을 다해도 박빙으로 이겨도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또 지난 그 보궐선거의 여파가 그렇게 쉽게 가시지 않았다, 서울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공감하고, 근데 다만 제가 한 가지 좀 안심하는 부분이 이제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 안철수 후보들이 어떤 언론 그 토론, 토론을 지금 두 번이나 지금 어 윤석열 측에서 거부하고 나왔는데.